점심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철학관에서 토요일인데도 조용하네요. 그래서 라면을 하나 끓여 먹으려 합니다. 오늘은 가게에 있는 약초 라면을 끓여볼까 해요. 어, 요거는 토보, 토복령 하는 거예요. 일명 어, 칭, 그 우리가 뭡니까? 그 만개, 만개나무라 그럽니다. 만개나무, 어, 만개나무 그 뿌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토복령, 토복령이라 하는데요. 예, 해독작용이 좋고 간과 신장에 좋다 그래요. 예, 몸에 독소를 또 빼주고 수은이나 납이나 중금속을 배출시켜주고, 특히 미세먼지나 이제 그 뭡니까 황사 뭐 이런 거 많이 마시는 분들, 오염이 심한 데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 만개뿌리 토복령을 계속해서 드시면 이뇨작용도 좋고요. 또 콜레스테롤도 배출시켜주고 여러 가지 그런 약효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만개뿌리를 하나 넣고요. 제가 며칠 전에 산에서 이제 이거 엉겅퀴 뿌리입니다. 엉겅퀴 뿌리를 제가 캐왔어요. 그래서 한 삼 일 말른 건데, 말라서 여기를 이제 어, 같이 넣어서 라면을 끓입니다. 이 들에서 많이 핀다 해서 이제 어, 야홍화라 그럽니다. 들야자 붉은 홍자, 예, 야홍화라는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주로 간과 신장, 그죠? 네, 이런 쪽이 좋습니다. 그래서 들에서 붉은, 들에서 피는 붉은 꽃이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네, 정력이나 관절염, 신경통에 좋고요. 또 실리비린한 성분이 들어서 암세포에 또 좋답니다. 또 혈압을 내려주고 수족냉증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혈액순환 잘 안되고 손끝 발끝이 예, 찬 분들이 이제 따뜻해지고 당뇨를 개선해 줍니다. 인슐린 배출을 그 분비를 촉진시켜 줘 가지고 당뇨를 또 이렇게 어, 어, 개선시켜 주고, 또 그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있어 가지고요. 그 몸속에 담석 있는 분들도 그 제거를 시켜 주는데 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그걸 같이 넣고요. 어, 철학관에는 이런 제가 산에 다니면서 캐놓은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요거는 삽, 삽주인데, 삽주 중에서 이제 삽주 중에 두 가지 있습니다. 백출과 창출이 있는데, 요거는 백출을 얘기합니다. 예, 백출은 주로 이제 껍질을 벗긴 거를 얘기한 거예요. 제거한 거. 껍질을 안 벗긴 걸 이제 창출이라 그래요. 이 삽주는 주로 이제 잘 아다시피 위장에 좋은 거예요. 위장. 위장에 특효를 갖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거 독소 배출도 하고 염증 제거가 좋습니다. 또 위장 건강, 항암 작용, 이노작용, 또 예, 그런데 예, 자, 상당히 좋고요. 어, 또 뭐 다른 데는 또 이런 아트락티로란 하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서 또 이렇게 다한증, 예, 이런 데 또 상당히 좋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예, 항암 작용도 자주 뛰어난 이런 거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저 앞집 아주머니가 점심 때 먹으라고 이제 컵라면을 줍니다. 컵라면을 같이 이어서 이렇게 좀 삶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약초만 넣으면은 또 이게 조금, 어, 맛이 약간 쓴맛이 좀 나요. 그래서, 어, 이 삽주 같은 경우도 쓴맛이 좀 나거든요. 그래서 삽주가 쓴맛이 많이 나서 이 김치를 좀 같이 넣는 게 좋습니다. 삽주, 이 백출이든 창출이든 쓴맛이 아주 써요. 그래서 김치를 넣으면은 이 쓴맛을 좀 잡아주기 때문에, 예, 여기다 아주 스프를 좀 넣으면은 이 쓴맛이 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또 스프를 조금 넣어 가지고, 요거는 육개장 거고, 요거는 신라면 거고, 두 개를 약간 짬뽕에가 넣어 보겠습니다. 예, 철학관에 혼자 있기 때문에 혼자서 뭐 마땅히 매일 먹을 게 잘 없어요. 또 도시락 사오는 것도 그렇고 시계 먹는 것도 그렇고, 이 점심 때는 대충 이래서 밥국도 끓여 먹고 때로는 햇반도 데워 먹고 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제 약초 잡탕이 되겠죠. 이래 되면. 예. 이 들에서 이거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어, 삽주는 조금 높은 산에 가야 되는데 이, 이 만개뿌리 이거는 뭐 들녘에 아무데나 다 있고요. 또한 이 그 다음에 은계, 엉겅퀴는 더 흔합니다. 들녘에 가다 보면은 보라색 꽃 핀 거는 다 은계라고 좀 엉겅퀴라 보면 되고요. 예. 그래서, 어, 꽃이 또 이렇게 확 드러납니다. 이 보라색이 찐 보라색이 나오기 때문에 들녘에 엄청 많아요. 예, 그거는 이제 꽃을 따서 이렇게 이렇게 끓여도 되고, 때로는 뿌리를, 지금은 겨울이라서 잎이 없어서 뿌리를 캐왔습니다. 예, 겨울에는 뿌리로 영양분이 다 내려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특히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 체중이 많이 나가고 또 소변 기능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예, 이노작용이 잘, 잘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약초를 넣어서 라면을 끓여 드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또 밥은 또 이 약초하고 좀 잘 안 맞더라고요. 밥을 넣으려니까 또 모양새가 좀 잘 안 맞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같이 드시면 되고요. 뭐 철학관에 그릇이 없어서 이런 걸 이제 그릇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그 오지에, 오지에 또 찍으러 갔다가 그 뭡니까, 그 굼벵이 막걸리를 또 사장님이 한 병 주셔가지고 오지 찍으러 갔다가 이것과 많이 먹으면 손님 먹으면 못 보고, 예, 취중 상담이 돼 안 되고 그냥 반주로 요렇게 한 잔 정도 먹습니다. 먹으면 시간도 잘 가고, 예, 그게 이제, 예, 이게 굼벵이 막걸리입니다. 굼벵이 막걸리. 예, 굼벵이 막걸리에 약초라면 궁합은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점심을 또 때우고 또 오후에 손님을 기다려 볼까 합니다. 예, 또 이 봄에는 꽃 피면은 야호, 야홍화 엉겅퀴 꽃을 따서 가지고 같이 넣어가면 아주 예쁘게 라면이 됩니다. 예, 꽃을 한 삼 일만 말르면 돼요. 뭐 오래 말릴 필요도 없고 삼 일만 말르면, 예, 됩니다. 예. 그래서 뭐 바람 잘 부는 데는 삼 일 말르니까 충분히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바짝 말르면 또 이게 부러지고, 예, 먼지가 나고 이래요. 그래서 적당히 마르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히 이제 김치하고 점심을 먹습니다.
이 철학관이라는 것은 매일 혼자 있기 때문에 혼자와의 싸움이에요. 뭐, 그 사이 속, 속세에 있는 스님이나 보면 됩니다. 예, 손님 안 오면 왼쪽인 혼자서 기다리는, 예, 뭐 연구를 할 때도 있고 책 볼 때도 있고 뭐 앉아가 좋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간을 때웁니다. 자, 여러분들도 꼭 차 한잔 하시죠. 예, 저는 혼자 있어서 뭐 차를 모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절하게 이렇게 반주 막걸리 정도 한 잔 먹습니다. 이래도 찍다가 손님 오면은 수습하고 또 어제 음식을 이래 시켜놓고는 뭐 하면 꼭 손님 와요. 그 어떤 그 뭡니까, 머피 법칙이랄까? 꼭 손님이 없다가도 뭐 음식 시켜놓고는 음식을 뭐 하면은 라면을 끓이면 꼭 손님이 와요. 예, 지금까지 한 삼십 년 동안 예, 그런 게 한두 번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게 머피 법칙인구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짜 끝내줍니다. 먹어보십시오. 이렇게 예, 토복령하고요, 엉겅퀴하고 삽주입니다. 삽주 중에서 백추를 넣었고요. 진짜 한번 드셔보시고 저 말이 맞는지 한번, 예, 약초 맛은 하나도 없이 다 사라졌고요. 네, 예, 약초 맛은 전혀 없습니다. 쓴맛이 하나도 없고 아주 달달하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저도 내년에 이제 나이가 육 학년이라서 어떤 때는 이 된밥이 잘 안 넘어가고 이렇게 국수나 라면 이런 게 좀 잘 넘어갑니다. 특히 피곤하고 말을 많이 하고 손님 많이 봤을 때는 더 이, 이 밥이 잘 안 넘어가요. 그럴 때는 또 마음이 급하고 해서 철학관에서 이렇게 대충 라면 하나 때울 때가 많고 국수나 이런 걸 때울 때가 많습니다. 좋습니다. 예. 뭐 진수성찬이 안, 부-, 안 부럽고요. 여기는 포항인데 포항시장이 안 부럽습니다. 이 국물도 진짜 이게 진국입니다. 이게 이 김치는 옆집의 식당에서 이렇게 얻어왔습니다. 이렇게 얻어와서 함께해서 이렇게 먹습니다. 또 이렇게 사무실에 오래 놔두면 금방금방 상해버리고 또 이렇게 말라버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끼 먹는, 먹을 만큼만 이렇게 얻어와서 예, 자주 먹습니다. 그래도 한 번씩 식, 또 식사를 시켜주고, 예, 그래서 give and take를 하고 있습니다. 미안해서 또 시켜주고, 예, 서로 논아 먹고 서로 돕고 사는 거죠. 옆집에서. 예.
이 엉겅퀴나 이런 거는 먹어도 됩니다. 이거 뭐 이거 이 토복령은 단단해서 먹지는 못해요. 이 삽주하고 이거는 뭐 씹어서 먹으면 돼. 삽주는 정말, 이 백주는 정말 써요. 쓰기 때문에 엉겅퀴는 무맛입니다. 무맛인데 이 삽주는 굉장히 쓰고, 이 토복령은 뭐 단단해서 먹지를 못하고 그냥 국물만 우려내서 이렇게 라면을 다 드시고 난 뒤에 이 국물을 이제 마지막으로 국물을 가지고 속을 데우시면 되는데, 특히 이제 손발 차고 추위 많이 타시고 뭐 이런 분들, 또 소변 기능이 좀 잘 안 되는 분들, 이렇게 또 정력이 잘 안 되는 분, 이렇게 드셔보십시오. 집에서. 저는 약초가 현재 사무실에 있는 게 한 삼십 가지가 넘습니다. 그런 가지고 이래도 해먹고 저래도 해먹어보고 뭐 차도 끓이고 라면도 끓이고 이렇게 하는 거를 그냥 일상생활을 그냥 오늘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해봅니다. 늘. 철학관에 늘 앉아있는 직업이 되어나서 웬만한 체질이 그런지 웬만한 운동을 해도 살이 잘 안 빠져요. 하루 종일 왼종일 앉아서 기다리는 직업이니까 이게 이것을 삼십 년 이렇게 하니까요, 살이 잘 안 빠지고 허리도 아프고 배도 나오고 그래요. 직업병입니다. 다행히 아직까지 손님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쑥 들어오면은 또 곤란한데. 근데 또 요즘은 또 이렇게 이렇게 유튜브를 하니까요, 지겹지가 않아요. 혼자 이렇게 나이가 들고 하면 같이 놀아줄 사람이 없습니다. 또 누가 찾기도 그렇고, 그냥 또 우리 철학관은 토요일을 더 바빠서 평일날 잠시 오전에 노는데 누가 같이 놀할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 이래 하기는 어 제가 요새 산을 짜 찍으러 다니고 냇물을 찍으러 다니고 약초 지키는 거 찍으러 다니고 하니까 시간도 잘 가고요. 또 취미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전국에 계신, 또 어제도 어떤 뭐 법회스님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어 제가 댓글 남긴 거 보고 통화를 했습니다. 너무 반가웠어요. 법회스님이라고 냉장고 짊어지고 올라가시는 걸 보고 제가 댓글을 달았더만 어제 통화를 했는데, 또 전국에 계신 어떤 유튜브 하는 분과 같이 통화를 할 수 있는, 또 이렇게 인연이 맺을 수 있는 게 이 유튜브 하면 가능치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도 그 같이 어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또 통화가 전화가 왔었어요. 법회스님이요. 예, 아직 법회스님 유튜브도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예, 혼자서 차 마시는 모습, 혼자 그 경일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약초 국물이 좀 우러나니까요, 더 진국이 됩니다. 여기다가 식구들이 좀 많으시면 식은 밥 있으면 마지막에 식은 밥을 좀 넣어서 예, 푹 삶으면, 예, 그 우리가 경상도에서 박국이라 그럽니다. 그럼 약초 박국이 되거든요. 김치 좀 더 넣고요. 그렇게 하면 또 마지막에 또 배를 채울 수가 있고요. 예, 또 여러 사람이 나눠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굼벵이 막걸리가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그 나이 먹으면 자꾸 혼자 놀 거를 개발해야 돼요. 예, 개발해서 누군가 영원히 놀아줄 수도 없고 또 뭐 늘 찾기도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즐기는 걸 자꾸 이제 찾게 됩니다. 한 잔 먹으니까 알딸딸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약초라면을 보여드렸습니다. 들어가는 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개뿌리라 그럽니다. 토복령, 해독작용이 좋고 간과 신장 기능이 좋고요. 몸에 독소를 배출하고요. 중금속을 배출하고 황사, 공기 오염, 예, 이노작용 이런 데 효과가 있고요. 엉겅퀴라, 두 번째는 엉겅퀴인데 야홍화라 하기도 합니다. 덜, 덜 야자에 덜에 피는 붉은 꽃이라 해서 야홍화라 하겠는데 정력 강화, 관절염, 신경통, 예, 당뇨 개선에 인슐린 배분해서 당뇨에 좋고요. 실리마리안 성분이 있어서 결석을, 몸에 결석, 돌이 있지 않습니까? 분해합니다. 삽주는 이제 우리가 위장에 좋은 건데요. 예, 삽주 뿌리 중에서 어, 백주를 창출인데 저는 주로 백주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이렇게 같이 넣으니까 서로 몸에도 제거도 되고 힘도 나고요. 소변 기능이 좋아지고, 예, 뭐 정력은 저는 쓸 데는 없습니다만 정력 기능이 좋다니까 젊은 분들은 예, 이거 세 가지를 같이 넣어서 드셔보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은 철학관의 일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예, 오후에 또 손님 맞이를 해야 됩니다. 이제 빨리 이제 치우고 또 손님을 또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더 맛있는 약초라면 보여드리겠습니다.